아유, 예.
롤렉스 차셨어요?
예. 예.
저도 찼어요.
예.
<laughs> 진심으로 누나가 맞이하는 하루가 나보다 좀 더 즐거웠으면 좋겠고 형이 맞이하는 하루가 나보다 좀 더 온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
어. 와. 근데 너 왜 날, 날 건너뛰고 얘기해? <laughs> 여기서 이제.
스타 먼저 하고 스타 친구 가는 거야.
아니, 아니, 아니 뭐.
순서가 그래.
아니. 전날 같이 드라이브 삼아 쫙 가고 쫙 갔다가 온 게 다야.
저 올해 들어서 가장 충격이었어요. 들어서 가장 충격이었어요.
아니, 별 얘기 아닌데 왜 이렇게.
석진이 오빠한테 이렇게 실망해본 적 처음이야.
거의, 거의 선루프를 열고 비가 오네. 야, 야, 좀 닫아봐. 윙, 윙, 윙.
여기서 거짓말.
아이, 진짜.
이 거짓말 아니네.
여기 예, 잡아내. 이거 잡아내. 이거 잡아내.
아, 나 진짜.
이거 잡아냈어.
대답을 못하면서 자꾸 뭐든지래. 진짜 가짜의 삶이네.
이래서 보셨죠?
대답을
왜 가짜의 삶이지?
대답을 못하면서.
<laughs> 아니 본인이.
<laughs>